무작위로 신랑 신부가 뽑아서 여러분들께 선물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저거 진짜
선물 클래스가 다르네요. 남다릅니다.
클래스가 너무 달랐어.
예. 50만 원 상당의 로봇.
예, 한정판. 굉장히 비싼 겁니다.
그래다.
어? 난 정말 이해가 안 가, 저게. 모든 걸 줄 수 있어서, 사랑할 수 있어서 나 오늘도 행복한. 고마워.
울지 마.
눈물바다였어요.
아. 아버지가 더 놀랐어.
진짜 멋있었지.
이분 축가 안 부르는 분인데.
아, 그럼요.
제가 3시간을 연습시켰어요. 근데 이럴 줄 알았어.
아니 근데 노래가 노래가 저랑 너무 딱 맞았어.
왜 이렇게 울어?
<laughs>
아 참.
와.
아, 멘트도 없었구나.
와.
맛있다.
아 진짜. 대신해줄게.
감사합니다.
이게 진짜 이벤트다.
평생 잊지 못하죠.
나 태어나 처음 가슴 떨리는
와.
오.
이런 사랑도 없을 테죠. 몰래 감춰둔 오랜 기억 속에 단 하나의 사랑입니다. 그런 그댈 위해서 아픈 눈물쯤이야 얼마든 참을 수 있는데 다 같이 사랑이란 그 말을 못해요. 사랑이란 그
거의 뭐 콘서트장이었어요.
먼 곳에서 이렇게 바라만 보아도 모든 걸 줄 수 있어서 사랑할 수 있어서 난 슬퍼도 행복합니다. 아무것도 바라지 않아도
우와, 클라이맥스.
바라지 않아도 그대 웃어준다면 난 행복할 텐데 사랑은 주는 거니까 그저 주는 거니까 난 오늘도 행복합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감동이었어요.
근데 저렇게 많이 우실지는 진짜 상상도 못했네요.
아, 진짜 멋있었어.
아, 네. 이승철 씨가 축가를 잘 안 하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진짜 처음 봅니다. 축가하시는 거. 정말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박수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이번 순서는 신랑 신부 그리고 내빈 여러분들을 위한 또 다른 작은 이벤트입니다.
뭐야, 준비 엄청 했네.
우리 내빈분들의 이름을 무작위로 신랑 신부가 뽑아서 여러분들께 선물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저거 진짜
선물 클래스가 다르네요. 남다릅니다.
클래스가 너무 달랐어.
예. 50만 원 상당의 로봇. 로봇을 줘요? 로봇 청소기겠죠? 예. 로봇을 준다고? 아, 난 로봇 주는 결혼식은 또 처음 봤어요. 예.
한정판이에요, 한정판. 네, 이번 로봇가 예, 한정판. 굉장히 비싼 겁니다.
직접 꺼내서 좀 보여주시죠. 어떤?
예.
야, 저건 진짜 아끼는 거를 어떻게.
이게 로봇인데요.
메탈 composite이라고. 예.
지금 일단 50만 원 이상 상당의 로봇입니다.
지금 못 구하는.
좋습니다.
네.
예. 자, 1등 한번 뽑아주세요.
야, 저 됐으면 좋겠네.
아, 손 모았어, 손 모았어.
로봇 별로 안 좋아하는데 되게 땡기더라고.
これだ。
어? 난 정말 이해가 안 가, 저게.
박술녀 선생님.
박술녀 선생님.
이게 무슨 일이요? 너무 재밌더라. 아, 정말.
아, 이거 진짜.
아, 대박이다, 이거.
대박이다.
야.
대박, 대박, <laughs> 대박.
아, 진짜.
아, 너무 잘, 한복과 로봇 너무 잘 어울려요.
예, 이게 웬일입니까? 덕담 한 말씀 해주세요.
이렇게 제가 한 네다섯 번 겪어보니까 이 커플은 잘 살 것이다. 너무 여리고 겸손하고 착한 신랑, 그리고 아주 인형 같지만 강단이 있는 신부. 제가 거의 한 45년 한복을 하다 보니까 거의 보살이 됐거든요. 제 점괘가 아주 행복할 거라는 확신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너무 웃겨요.
너무 웃겨요.
선생님, 한정판 건담이라니요.
리미티드 에디션 잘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박술녀 한복에 전시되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웃기다.
자, 우리 두 분은 이제 내빈을 향해서 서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가득 자리를 메워주신 여러분들 감사의 인사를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우, 아버님 너무 좋아하시니까.
좀 긴장돼서 길게 말을 못하지만 <laughs> 네, 앞으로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아우, 이뻐. 너무 이뻐.
예, 일단 오늘 이 자리에 와주셔서 저희를 축복해 주셔서 진심으로 하객 여러분들께 감사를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아내 히라이 사야요. 정말 작습니다. 하지만 정말 거인이에요.
그럼, 그럼.
그치.
아우, 멋있다.
맞아.
제과 콩나물인가요?
콩나물?
콩나무죠. 네.
무슨 소리 하나 그랬네.
괜찮아.
참.
<laughs> 죄송합니다. 그냥 예, 작은 거인입니다. 예, 제 옆에서 항상 저를 거인처럼 지켜줄 거라고 믿고요. 제가 또 잭처럼 계속 매달려서 열심히 사회를 돕겠습니다. 예.
아유, 아빠 미소.
야.
そしてお父さんお母さん
연습했어.
大切に育ててくださったさやさんをこれからは私が一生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一生永遠に愛して一緒にいます。家族として僕を受け入れてくださっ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유.
それで今からも絶対 don't cry. 絶対 don't cry.
무리 무리 무리.
무리 무리 무리. 아, 무리 무리 됐어. 아, 야.
또 울겠지.
一生懸命暮らします。감사합니다.
감동.
감동이야.
진짜 아이고.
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세 번 촬영합니다. 눈 감지 마시고.
네.
여기 보세요.
정말 진짜 고맙다.
아유.
고맙다. 너무 흉하게 울지 않았어?
아니.
너무 슬펐어.
아유, 울고 있어.
이제 안 울 거야. 이제 안 울 거야. 진짜. 그럼.
幸せ幸せ
幸せ
幸せ.
그래도 진짜 고맙죠, 현무 오빠도.
그럼요.
네, 다음은 신랑 신부님의 전체 가족분들 모시고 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겠습니다. 자, 같이 자, 세, 로.
아소코 밑에.
자, 한 번 더 갑니다. 왼쪽에. 자, 세, 로. 세, 로.
아우, 세상에.
신랑 수업팀은 좀 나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좋냐?
네.
좋냐?
좋냐?
그게 딱 맞더라고요. 너 울걸?
팬이에요, 팬. 팬이에요.
드디어 만났습니다.
그러니까 너 어디.
너죠. 됐어. 5명.
너무 따뜻하다.
자, 여기 보실게요.
아유. 든든하네 우리.
네.
든든해.
하나, 둘, 셋.
영란이는 어디 갔어?
그러고 보니까 없네요.
아이들이 집에 있는데 밤까지 저희가 지금 이어져가지고 급하게 왔어요.
아유, 아유.
아니 지금 진짜 난감한가 봐요. 땀이 계속. 진짜 난감한.
왜 애들 다 데리고 가서 함께 해결하지 그랬어.
그러니까 너무 미안해서.
아무튼 저기 합성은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
네, 합성 잘 부탁드립니다.
잘 좀 해주세요, 합성.
어머, 대박이다.
자, 우리 연예인 하객분들 모시겠습니다.
아, 이상윤 씨. 아우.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누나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화면에서 잘 보고 너무 아름답고 예뻐요.
누나 감사합니다. 아까 너무
쳐다보지 마, 눈물 나서 큰일 날 뻔했어.
아, 예.
하나, 둘. 한 번 더 촬영할게요. 다시 한번 촬영합니다.
더 많이 오셨는데 사진이 안 들어오신 분들 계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스케줄상 좀 뭐 아, 한번 갔다 그래도.
정말 많이 오셨는데
우리 내가 못 본 분들이 많구나.
그러네.
진짜?
아이. 네. 네. 아, 이렇게 결혼 안 한 사람한테 줘야 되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아, 맞죠? 마음속에 있긴 한데.
너무 궁금했어, 나는 진짜.
사야가 정말 좋아하는 김재중, 이상윤,
어머.
송병철.
아, 결혼 안 하셨어요? 아, 정말요?
야, 경쟁이 치열하다. 가수, 탤런트, 코미디언.
야.
그러네.
아, 송병철 씨도 코미디언 피지컬이 아니거든요. 정말 배우 피지컬이라. 아, 자.
야.
집중해, 집중해.
이왕이면 받으면 좋지.
야, 세레모니까지.
책임져요. 나 부케 받았잖아. <laughs> 진짜 책임져. 누굴 소개라도 시켜주든가.
대외적으로 이렇게 밥 먹어보기는 처음이라서 이렇게 식구들.
아, 그 뒤에 회식이 없었어요?
우리 나는 재중이랑 그때 먹은 게 마지막이야. 그 이후에 오빠가 콘서트 들어가고 모여라를 안 하니까 그다 모이기가 없더라고.
안 되겠다. 그때처럼 번개를 좀 해야 되겠다.
나 번개해줘.
그죠? 너무 좋죠. 네.
번개해줘요.
집 근처에서.
집도 근처니까.
승철아.
예, 형님.
승철아.
예, 형님.
예, 형님.
제일 재밌어. 네, 형님.
예, 형님.
교장 선생님도 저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 분이 많이 없어요. 예의 바른 분이셔.
최수종 선배님 한번 모시면 안 되나? 최수종 선배님 한 번만. 나 이거 보고 싶어. 야, 승철아! 이러면서 직접 보고 싶어, 여기서. 한 번만 선배님, 한 번 나와주십시오. 제발.
승철아.
예, 형님.
그 프로그램 하면서 후배들도 새끼를 좀 모여라 그래가지고 좀 뭉치고 그래. 얘 다 이제
이것들한테 술값이 얼마 들었는지 아세요? 진짜 무슨 소리 하고 있어. 엄청 먹어요, 얘네들. 아우, 말도 못해.
재중이가 1등 아니에요?
아, 예.
그죠?
야, 저 이제 못 먹어요.
그냥 걸어다니는 주막 정도 됩니까?
모범적인 약간 주정뱅이지. 모범적인.
어머, 웬일이야.
아, 재밌어.
아, 진짜요? 이사해요?
아니요, 아니요.
아우.
아우, 너무 이쁘다.
어머, 이뻐.
내 와이프야. 내 와이프야. 내 와이프야. 아, 사야. 진짜 항상 고맙다. 사야가 있어서 심씨 잘 살 수 있어. 우리 사야 행복하게 해줄 거야.
그치.
아우.
맞아.
두고 보세요.
들어보세요.
아니, 죽어보세요가 아니라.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아니고. 미래를 보세요.
투자?
투자하라고?
직업과 의역이 다르구나.
아, 이거 무슨 콤보야 이게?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 신랑 심형탁 군 그리고 신부 히라이 사야양의 결혼식 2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는 2부 사회를 맡은 코미디언 문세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야, 역시. 멋있다, 세윤이.
신랑 신부 입장.
입장! 하하, 멋지더라. 아, 멋진 신랑 심형탁 군 그리고
아, 이쁘다.
히라이 사양이 다시 입장을 하였습니다.
진짜 아름답네요.
네.
스마일, 스마일.
인상이 진짜 좋으셔.
네, 한껏 여유로운 우리 심형탁 군이 인상적입니다. 신랑 신부의 케이크 커팅이 있겠습니다.
와우.
안 내려가.
오케이. 아, 좋았습니다.
이제 이렇게 좋은 날 축배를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건배사는 아까 그 덕담을 할 때 우리 재중 씨한테 마이크를 넘기는 바람에 좀 피해가신 그런 느낌도 있거든요. 심형탁 씨가 존경하는 큰어른 우리 이승철 씨가 건배사를 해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모실까요?
너무 행복하다.
형탁아.
예.
대박 났다. 내가 봤을 때. 대박 났다. 내가 봤을 때. 아, 너무 축하하고. 자, 우리 사야와 형탁이의 아름다운 이쁜 가정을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승철이 잘했다라고 이렇게 들어주시네요. 샴페인을 우리 승철이.
그렇지.
어우, 그냥.
아니 근데 목 마를 것 같아.
목말라, 목말라. 아, 신랑이 목이 말랐나 보네요. 네, 원샷을. 네, 멋지네요.
아, 하셨구나.
망하나 태가.
이번에 저번에 어머니가 그랬잖아요.
아니 너무 귀엽다.
야, 이런 것도 재밌다.
그러니까요.
너한테 아, 너한테
뭐 왔다. 뭐 왔다. 뭐 왔다. 자, 다음은 우리 신랑 신부를 위한 축가가 2부 축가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기대하죠. 당연히 2부니까.
성악가 바리톤 장동일 님을 모시겠습니다.
우와.
예, 아름다운 예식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가 아마 그 형탁이가 제일 힘들 때 만난 인연인 것 같아요. 근데
인맥이 넓다. 어떻게 성악가 분도 알아요.
그 첫 만남에 저한테 본인을 그렇게 소개하더라고요. 제가 그 유명한 누구랑 이름이 비슷하다 그러면서 심형탁이라고 소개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속으로 뜨끔했어요. 왜냐면 제 별명이 심형래거든요. 그 궁합이 딱 맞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닮으셨어.
닮았어요. 닮으셨어.
어렸을 때 멀리서 보면 사람들이 심형래.
조금 있다.
이 분위기에 어울리는 곡 O Sole Mio 한 곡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와, O Sole Mio.
오 형탁사야 정말 아름답다.
아, 센스 있게 개사를 또 해주셔가지고.
폭풍우 지난 후 너 더욱 찬란해. 마나도 sole più bello in me, o sole mio.
아, 드레스랑 너무 잘 어울린다, 이 노래가.
Sto in fronte a te, o sole, o sole mio, sto in fronte a te, sto in fronte a te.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행복하게 행복하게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세요.
감사합니다.
바리톤 장동일님의 축가였습니다. 두 번째 축가를 또 준비해 주신 분이 계신데요.
가와이. 이야, 요 축가 또 대단했죠.
떠오르는 스타입니다. 정말 트롯계 뉴스타 가수 신성 씨입니다.
부담감 장난 아니겠다.
무섭게 치고 올라오는.
우리 형님 오늘 축가하는 자리에서 제가 노래 한 곡 불러드리겠습니다.
박수로 듣겠습니다.
고맙다.
직접 들을 수 있는 직접.
잘생겼죠. 직접.
직접 들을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 직접 들을 수 있죠.
이 세상에 하나밖에.
야, 목소리 봐.
둘도 없는
내 연인아 보고 또 보고 또 쳐다봐도 싫지 않은 내 사랑.
왜 네 사람이야? 내 사람이지.
온 세상을 다 준대도 바꿀 순 없는 내 연인아, 잠시라도 떨어져선
잘하네요.
아, 재중이 놀랬어.
내 사랑아. 복근호.
아, 저거 진짜 멋있다.
녹는다, 녹아.
저거 안 까먹었네.
사람이 틀려 보여. 맨날 방송국에서 아재 개그만 하다가 진짜 멋있다.
야, 반응 좋다.
진짜, 아, 너무 잘했어.
반응 좋아요.
아유.
형님 진심으로 결혼 축하드립니다. 행복하게 잘 사세요.
네, 뉴스타 신성 씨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살게. 고맙다. 여러분, <laughs> 저 깜짝 놀랐어요. 저희 축복을 끝까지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앞으로 정말 열심히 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야 한마디.
네.
어?
<laughs> 너무 깔았네, 너도가.
배고파요.
네, 너무 안쓰러웠어요, 진짜.
진짜 배고파.
배고프거든,
왜냐면 드레스 때문에.
맞아.
아침부터 하나도 안 먹었어.
감사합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예.
아, 진짜 고생하고 너무, 너무 아름답다. 아.
서툴고 힘들었지만
사랑할 수 있어서
잘 살게요. 잘 살게요.
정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축복과 행복 속에서
형탁이 형 결혼 축하해요. 잘 살아요.
네, 형탁이 형 잘 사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아, 형탁 씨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행복하세요.
이쁜 아이들도 많이 낳고 행복하게 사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형탁 오빠 축하드려요. 행복하게 잘 사세요. 저처럼.
네.
축하한다. 내가 아는 동갑 중에 제일 부럽다. 행복하게 잘 살아. 이제 울지 말고.
아, 네가 드디어 결혼하는구나. 야, 보란 듯이 행복하게 살아야 돼.
잘 살아라. 이혼하면 안 된다.
이혼하면 얘가 어떻게?
이혼 전문 변호사. 알지?
아, 맞다. 이혼 전문 변호사 지훈이
얘 쓸 일이 없어요.
오지 말자.
정말 좋은 결혼식 두 번을 마칠 수 있어서 정말로 정말로 감사했고 앞으로 행복하게 살아나갈 것을 맹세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다 잡았어. 재미, 감동, 웃음, 뭐 울음 뭐 다.
그러니까.
그렇지.
아유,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